종교시설을 매개로 주민들이 코로나19에 연쇄 감염돼 마을 전체가 폐쇄됐던 영암군의 한 마을입니다. 방역수칙을 지키자는 현수막이 마을 곳곳에 붙어 있습니다.
설 연휴 기간 코로나19의 영암지역 확산 방지를 위해 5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
외지인들의 방문이 끊긴 것은 물론 이웃끼리 만남도 조심하는 속에 명절 분위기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회관에도 못 가고 지금 집에서 각자 노인들이 각자 혼자서 있으니까 무지하게 심심하죠. 테레비 아니면은 정말 의지할 데 없어요.
명절 대목이지만 읍내 5일장 분위기도 예전과는 사뭇 다릅니다. 시장 입구에서 발열 체크를 하고 정상 체온 확인 스티커를 붙여야 출입이 가능합니다. 5인 이상 집합 금지로 고향 방문이 줄어든 탓에 손님들의 장바구니도 작아졌습니다.
이제 나 혼자 먹으려 찍었었지. <laughs> 나 혼자 먹으려고. <laughs> 요건 요. 그게 혼자 많이 사고 못 할 것이요. 안 온디.
전남 22개 시군 가운데 가장 많은 확진자가 발생한 순천은 긴장감이 큽니다. 귀성객들이 버스 터미널에 도착하는 대로 일일이 발열 체크를 하고 이상 체온일 경우 격리해 현장에서 진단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역 감염 대부분이 타 지역 확진자 접촉에서 비롯되면서 방역당국은 경로당 등 공동시설 내 접촉을 최소화하는 데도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일단 50%는 휴관에 있고 이제 설 연휴 하루 이틀 더 포함해가지고 전부터 후까지 전체 6일이거든요.
그러면 6일이요?
6일간 전체 휴관 조치했습니다.
코로나19 지역 감염 발생 이후 세 번째 맞이하는 명절 연휴. 가족을 만나는 기쁨보다는 코로나19 전파를 걱정해야 하는 씁쓸한 풍경입니다. KBS 뉴스 백미선입니다.